야, 여길 또 왔네, 또 왔어.
인규야 떠나야지.
인규 옛날 군대 보낼 때 생각난다.
어, 그러네.
오. 우리가 울면서 얘 그 뭐야, 사, 그 뭐지 네가 노래 맨날 하는 거?
그것만이 내 세상.
그걸 세 번 불렀잖아, 얘.
맞다 맞다 맞다. 맞아 맞아.
맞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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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맞아.
난 너 무슨 특전사 하는 줄 알았다. 공익 가면서 그렇게 눈물을 흘리고.
이번에도 해군 간다 생각하고 한번 갔다 와라.
아유. 그래.
동민이 걸렸어야 되는데 동민이 이거 제일 싫어하는데.
아니 내가 몇 개국 갔나 계속 궁금했잖아. 벌칙을 알면 될 것 같아.
최종 벌칙 자기
뭐, 뭐, 뭐 했었어?
나 눈썹 밀기.
하나밖에 없어?
응.
어디야, 나라가?
형 한 번밖에 안 걸렸어? 응.
내가 라오스에서 똥 치웠고,
<laughs> 똥 치웠고. 여기, 여기, 이거, 이거, 이거 그리고 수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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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수염.
그건 태국. 아, 수영. 내가 세 개야.
똥, 배, 수영.
수영. 수영.
나는 바나나 인간, 그 다음에 여기 그 바구니 배.
여기 그럼 여섯 개야.
바나나 바구니.
나는 머리 밀고
뭐 밀고 배트, 저, 아, 취두부입니다.
썩은 두부 먹고
취두부.
손톱 붙이고
손톱 붙이고 내일. 내일. 하나 뭐지?
참치도 잡으러 갔죠.
그, 아.
참치.
그러면
십 개국인데 베트남이 두 번이니까 우리가 구 개국 갔네.
one,
내 지분 봐라, 지분 봐.
three, four,
자, 그럼 영부터 한번 가보겠습니다. 영.
일,
이.
삼,
자,
와, 어떻게 영, 일, 이, 삼, 사네.
영이에요.
많이 당한 것 같은데.
입니다.
영이에요.
영입니다.
아, 저 신화를 깨야 되는데 말이지.
다음에서는 우리가 대놓고 짭시다, 눈 앞에서. 에? 그리고 이번에 만약에, 만약에 이런 사연 토크 있으면 내가 얘기할게요.
우리 우리 방만 만듭시다. 예.
야, 여기 얘 찍자.
아, 오케이 오케이.
얘 찍자 이렇게 얘기할게요.
한번 노력도 좀 해보세요. 마음대로 하시는데 이제 인규 가야 되는 거 아니야?
인규야 떠나야지.
가자.
Let's go.
아,
오케이.
Let's go.
베트남 다낭에서의 최종 벌칙 홍인규. 오,
예.
예.
갑시다.
Let's go.
짜오.
진짜.
아,
자.
아, 어떡해.
오케이.
야, 포스가 장난 아니죠.
해병대 상사님이야.
벌써부터, 벌써부터 떨고 있니? 잘못 꼈잖아.
다 안 돼, 다 안 돼.
네가 오자 그랬으니까 네가 걸렸어.
그거 있잖아, 막 바구니 같은 거 타는 거 물, 물 위에서 막 뛰어다니는 거 그거 있잖아.
바구니를 왜 타? 애도 아니고.
안녕. 진짜, 진짜.
어.
형 재밌지?
어지럽다.
한 바퀴 더 탈까? 빨리. 와우, 와우. 영차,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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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영차. 오케이, 오케이.
간다.
초 잘 세줘.
일 분인가 우리?
삼십 초.
그리고 스탑 해줘.
내 스탑워치 할게.
태국말로 스탑이 뭐야? 아, 여기 태국이 아니구나.
태국말로 스탑 해줄게.
야,
태국말로 스탑.
태국말로 스탑할게 우리가.
그래.
No. 노, 노래도 없어 이거?
자, 좀 돌기 시작하면
돌아, 돌아야지 시작이지.
간다.
Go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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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go.
자, 어느 정도 돌면
시작, 시, 시작. 오.
야! 우와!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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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우와!
몇 초야? 빨리 스탑! 어, 스탑!
다시 돌고 돌고.
우와! 우와! 우와!
우와!
우와!
우와! 우와!
우와! 우와! 우와! 우와!
다시 돌고 돌고.
우와! 우와! 우와!
어, 스탑! 어지러워! 스탑!
우와!
Stop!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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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Stop!
우와!
Stop! 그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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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그만!
그만!
그만!
아이, 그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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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그만! 그만! 그만! 그만!
그만! 그만!
그만!
그만! 그만! 아저씨 그만!
어, 살려주세요. 잘못했어요.
우와. 야, 역대급 벌칙이었다.
와.
우와. 우와.
나 저거 못했다.
모르겠다.
나 죽는 줄 알았어.
야, 물 들어간 거. 진짜?
개 무서워.
야, 장난 아니야.
이거 또 해. 이거 진짜 다음 사람 죽는다 진짜. 이거 디스코 팡팡이랑 아예 잽싸리가 안 돼.
잽싸리가 잽싸리가 또 떤다.
우와.
아, 근데 삼십 초가 그렇게 길어?
아니야, 그만하라 그랬는데 이 아저씨 신나가지고 계속했어.
아, 아, 이제부터 무조건 한다.
무조건 한다.
한다.
즐거운 상상 채널 S.